근데 첫 번째 압수수색했던 장소와 두 번째 압수수색한 창고가 다르대.
예.
계속 내부자의 어떤 고발이 제보가 들어오고 있다는 건데 그중에서 첫 번째 압수수색에서 청와대 문서들이 엄청 발견되지 않습니까?
아, 충격이었어요, 저.
그러니까 이명박 측에서 뭐라 그런 줄 아세요? 압수물은 대통령 기록관으로 넘겨야죠. <laughs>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진짜.
그러니까 모르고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키워드는 정확하게. 그게는 이제 수사를 대비한 고도의 전략이거든요. 모르고 가져왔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노무현 정부 시절 초기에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고 했죠? 이건 사본이다. 이 사본을 다 줄 테이니 내가 PC에 접근해서 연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는데 거절하면서까지 온갖 음해와 모략을 저질렀죠. 그죠? 아방궁이 어쩌니 이 사건이 그 사건이거든요. 거기에서 국가 비밀을 본다는 둥 마는 둥 개지랄을 했죠. 그죠? 그래서 다 반납해갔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영포 빌딩은요, 이건 개인 건물입니다.
그렇죠.
개인 건물의 국가 기밀 문서를 가지고 가서 누군가는 보고 분석하고 사익을 추구하기 위한 자료를 활용했다라는 거예요. 저 이걸 보고 굉장히 이 새끼가 정말 짱돌로 존나게 조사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거 법도 뭐고 없다. 지는 온갖 무법천지를 다 해놓고 노무현 대통령의 그 접근 권한만 달라고 통사정을 했어도 거부했던 새끼가 지는 갖고 가 복사해서. 이거는 좀 용서할 수 없는 것이고요. 이거는 이번에 적폐하고 상관없이 기록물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반드시 조사가 돼야 하는 상황이고 사정기관이 이 조사를 하겠다라는 게 입장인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문제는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된다. 얼마만큼의 양과 어떤 종류의 문서를 갖고 가서 어떻게 이것을 사익을 추구하는 데 활용했느냐까지 전 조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 중에 하나는 그 기록물의 내용을 떠나가지고 그 기록물이 영포 빌딩 지하에 있는 것 자체가 범죄 행위잖아요.
범죄 행위죠.
지금 이명박은 이쪽에 물타기 하는 거야. 이거 실수로 들어왔네? 당연히 기록관으로 가야지. 그 자체가 범죄 행위라는 걸 스스로 인정한 거죠.
그렇기도 하고요. 이번 2차 압수수색에서 나온 문건 중에 가장 놀랄만한 문건이 뭐냐 하면 그때 다스 관련해서 특검 수사가 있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이명박 측에서 자, 검사가 이렇게 물어볼 거니까 우리는 답변을 이렇게 해야 돼라고 하는 소위 체크리스트를 만들었던 것이 보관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검찰의 조사에 대비해서 만들었던 그 체크리스트가 개인 것도 아니고 청와대 문서로 해서 그게 존재했다는 거예요. 이번에 2차 압수수색에서 이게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러면 신비님이 얘기했듯이 이거는 복사본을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명박 정부에서 본인이 관련된 가장 그 뇌관이 될 만한 자기한테 치명적인 해가 될 만한 문서들을 갖다가 숨겨놓은 거 아닌가. 대통령 기록관에 넘겨주지도 않고 본인이 슈킹에다가 숨겨놓은 게 이번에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더 충격적인 것은요. 제가 우리 방송에서 예전에 이 조직을 캤었는데 영포라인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영포 빌딩이요. 영포라인에 영일과 포항의 출신들 이명박이죠. 이 영포 라인들이 국정원을 장악했고요. 국무총리실의 민간인 사찰과 관련해 지금 문제가 많이 불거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들도 영포 라인이고요. 그리고 이 영포 라인에서 주로 비밀리에 작전을 폈던 게 연어라고 해서 전직 대통령들 뒷조사한 게 이 영포 라인에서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영포 라인이라는 이름을 딴 그 건물의 지하에 이 비밀 문건, 국가 비밀 문건들이 발견됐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 하나의 것만으로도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국가의 중차대한 비밀, 남북한 문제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무기 구입과 관련된 중요한 문건들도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국가에는요, 중장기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일반인들 잘 모르시겠지만 10년, 20년, 5년 이런 단계로 해서 국토 개발에 관한 계획을 수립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자료를 갖고 가가지고 자료를 갖고 가서 땅 투기에 사용하게 되면 사익을 추구한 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의미가 있다는 게 뭐냐면 왜 하필이면 영포 빌딩에서 나타났냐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영포 라인 애들이 숨어서 무슨 짓을 했냐는 겁니다. 여기서 작전 모의를 무엇을 했냐는 겁니다. 이거 반드시 밝혀야 될 문제고요. 그리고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입니다. MB가 죄가 많다고 해서 이 문제를 소홀히 한다면 저는 국가의 기강이 무너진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종이 한 장도 주지 않았던 MB가 노무현 대통령한테 그 로그인 접속 아이디 하나 주지 않았던 MB가 자신은 서류를 갖고 나가요? 그리고 자기 사저에 있었으면 제가 이해라 조금이라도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유 재산인 영포 빌딩에 이거를 보관했다고요? 그럼 누가 받겠냐는 겁니다. 누가? 국토 장기 계획을 가져갔더라면 큰 문제입니다. 투기에 누가 못하겠습니까? 돈 있겠다, 정보 있겠다. 미리 땅 사놓으면 10년 전에 사놓으면 20년 후에 30배, 40배 뛰는데 그러면 자식들한테 인계해 줄 때 제주도처럼 10만 원짜리 땅 사서 300만 원 된 거 아닙니까? 3년 사이에. 그럼 자동으로 이게 불법 상속 아닙니까? 이런데 악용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역학적으로 악용되고 활용됐는지까지 전 조사해야 된다. 용서할 수 없다, 이거는. 불쾌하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 가회동 집 팔았잖아요.
네.
청와대 다른 직원한테. 그 왜 팔았냐면은 그 자체가 임시로 서울 거처 같은 거였잖아.
네.
그렇죠. 퇴임하자마자 바로 양산으로 내려가기 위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두 주택 보유에 대한 도덕적인 비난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국가정책이 다주택 보유하지 마라!
아, 그렇지, 생각해보니까.
라는 게 국가정책이기 때문에 하나를 과감하게 처분을 한 거죠.
네.
몸소 보여준 거예요.
가회동이 아니라 홍은동.
홍은동인가요?
네. 가회동은 이명박이죠.
아, 그렇구나.
<laughs> 옛날에.
네.
아.
압수수색 주체가 달라요. 이 영포 빌딩 두 번째 들어간 거거든요.
한 번은 동부지검에서 2층을 털었고 요번에는 중앙에서 지하를 털었어요.
예.
그렇죠.
아, 이번 주 또 지하통은 중앙에?
예, 중앙이요. 중앙은 지금 조금 전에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그 140억, 다스 140억 BBK로부터 돌려받는 과정에서 그 직권을 남용한 게 아니냐라는 고발이 들어갔잖아요. 그거는 중앙에서 하고 있는데 어쨌건 결국 이 동부건 여기 중앙이건 다스가 누구 거냐가 확인돼야 그다음부터 수사가 진행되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여기에서 어쨌건 청와대 문건이 나왔다는 지금 얘기가 돌죠. 청와대 문건이 나왔다. 그리고 이게 압수수색을 할 때 지하 2층 비밀 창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야.
그전에도.
누가 꼭 집어줬죠.
그러니까 콕 집어줬으니까 훅 들어간 거예요. 그냥 지하 2층으로. 거의 딴 데 들리지도 않고.
야, 진짜 완전 빙고 어마어마한 문건들이 나왔어요, 이제.
그러니까 누군가가 완벽한 진술을 해준 거죠.
그렇죠.
진술을 해주지 않으면 왜 지하 2층 뭐하러 갑니까?
아.
그 창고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압수수색 들어가면 처음부터 막 아무데 다 가봅니다. 근데 지금처럼
그렇죠. 여기 딱 적실했어.
핀셋이에요. 완전히 핀셋.
아.
완전 찍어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금 일단 뭐 저희가 뭐다라고 단정은 못하겠지만 굉장히 유의미한 자료가 나왔다는 얘기가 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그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봉화 갔을 때 그 이지원 시스템에서 본인 나중에 책세 좀 보려고 했던 그거 나중에 문제 삼았었잖아요.
예.
대통령 기록관리법 위반이다.
예.
그래서 결국 노무현 전 대통령이 다른 이제 자기 밑에 있었던 사람들을 처벌하려고 고발하려고 움직임이 보이니까 다 돌려줬죠.
다 돌려줬죠.
네.
예.
근데 이거 대통령 기록물이면 이건 대통령 기록관리법 위반 될 수도 있어요. 원본이면. 사본 유출은 아니지만 원본 유출은 대통령 기록관리법 위반이 된다. 이건 우리 다 알고 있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이지호는 사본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때.
그렇죠.
그래서 사본은 대통령 기록물 유출 아니다.
네.
이렇게 판결을 내렸잖아요, 당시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청와대 문건이 원본이라면 이게 또 이 주체가 이명박 전 대통령이라면 또 혐의가 하나 또 추가될 수도 있는 거죠.
아. 예, 혐의 하나 추가요.
박근혜 전 대통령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이제는 혐의 자체가 개수가 비슷해져 가고 있어요.
이제 개수가 비슷해져 가나요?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생기는 거죠. 뭐 사본이든 원본이든 그건 뭐 나중 문제고, 뭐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박근혜 혐의에 뭐 그거 하나 더 한다고 무슨 특활비가 있는데 어쨌든 이걸 그럼 왜 갖다 놨을까라는 거.
예. 그거 너무 궁금해요.
왜 갖다 놨노? 왜 갖다 놨노?
그러니까 일단은 그 문서가 뭐가 있는지 모르는, 아직 나온 지 아닌데 뭐 청와대에서 했던 뭐 다스 관련 자료들이다라는 얘기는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 조금씩 흘러나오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게 그렇다고 하면 본인은 입장에서 뭐 숨겨야 되는 건데 파쇄하고 없애는 게 맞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제 가정이에요, 여기까지는 가정. MB가 다스의 주인이고 그리고 청와대에서 다스 관련 문건을 가져나와서 지하 2층에 보관했다는 걸 이제 가정을 전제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숨겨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가지고 나왔다. 그럼 왜 그랬을까? 아마도 결국 차후에 있을 다스에 관한 실수요자의 분쟁, 이씨 가문의 내란 이것을 대비한 게 아니었겠는가?
음.
만약에 아까 제가 전제 조건이 맞다고 팩트라고 가정을 하고 말씀드리면, 왜냐면요.
음. 음.
지금 보세요. 지금 형식상 주주 누구죠? 이상은 씨예요.
이상은하고 이동형 쪽으로 가죠.
이동형 씨입니다.
예.
극단적으로 말해서
내 거라니까 자꾸 이 사람 얘기하고.
그러세요.
<laughs>
예. 아, 예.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번에 수사 결과 저희가 수사를 해봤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 거 인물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라고 수사 결과 나온다고 가정합시다.
예.
그럼 이제 한 몇 년 그렇죠.
이상은 씨 거 되는 거야.
그럼 이동형 씨가 내 이름인데 내 건데.
이시영 너 가, 너 가, 이제 집에 가.
그럼요.
네. 중국 법인장 내려와
그러면 그걸 가지고
너 백도.
뭐 이러고.
예, 주주 지위 확인 청구 이런 거 해가지고 이시영 씨가 나중에 소송을 해도 못 이겨요. 왜? 검찰에서 기본적으로 수사한 결과가 있거든요.
지분도 없잖아요.
예, 그냥 이게 진짜 애매한 문제라고요.
지분도 없잖아.
이 다스에 관련된 문제들이. 그래서 저는 이 다스 문제 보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 이명박 전 대통령 속마음은 뭘까? 만약에 이게 본인 게 아니라면 진짜 이게 내가 빨리 여기서 내 누명을 벗어야 되라고 할 건데 만약에 가정에서 이게 이명박 전 대통령 거라면 본인은 이 수사 결과가 어떻게 되길 바라고 있을까?
음. 그러니까 돈이냐 징역이냐 이건 거요?
어?
아니 그리고
난 그런 진짜 궁금한데. 왜냐면 만약 자기 거라 가정을 하면 여기서 검찰이 <laughs> 아니라고 확인을 해주면 그럼 내 자식 자손만대 재산이 날아가는 거고,
네. 예.
야, 이게 진짜,
어? 본인이 거라고 확인을 해주면 검찰이 내 재산을 찾아줬네? 근데 나는 감옥을 갈 위기도
감옥을 가야 돼.
감옥을 가야 되고,
있고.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전제는
가정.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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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MB 거라고 가정을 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게 한 발 더 나고
예, 그럼 난 이게 어떤 선택을 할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다니까요.
네.
다스 전문가 대답 좀 해주세요.
2010년에 김재정 씨가
예.
네.
그 목숨을, 아니, 그 돌아가시잖아요.
그렇죠.
처남, 처남.
처남 김재정 씨가 돌아가시는데 그 다음에 권 부인에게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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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잖아요.
네.
넘어가는데 이상하게 20% 정도를 세금으로 대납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상속세 물납.
예, 그래서 자산공사로 들어가요.
네.
자산관리공단으로. 이거는 딱 그때 계산이 나온 게 나중에 공매, 경매 나오면 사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아,
누군가가. 그래서 그것은 권 씨를 설득했고 넘긴 거죠. 자, 근데 이때 초비상이 걸려요.
음,
어? 이상은 씨도 이제 나이가 많은데 이상은 씨까지 벼랑한 사고가 나면 이 집은 어떻게 하지? 허공으로 날아가는 거 아니야? 이 소문이 한때 2010년도에 돌았어요.
음.
또 최근에 이동형 씨 녹취록 보게 되면 야, 이거 어차피 니네 건데.
많이 싸움 많이 났죠. 예.
근데 이게 지금 싸마는 내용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140억도 또 MB가 돌려달라 그러고
네.
네, 그렇죠.
분쟁은 이미 있었다.
그렇지.
근데 이 서류를 그럼 왜 갖고 있었냐? 자, 법적으로는 다 이제 피하고 그냥 니네 거야 우리 거 아니야 해갖고 정권도 이제 덮여요 이게.
그렇죠. 보수 정권이 계속 갔다고 가정하면
그 다음에 간다고 보고 다 덮였어. 끝났어 이제.
음.
그 다음에 이동형이 내 거라고 우길까봐 그 자료를 갖고 있다.
그렇죠.
봐봐. 무슨
그게 제일
왜냐면
지금 김태현 변호사
그렇죠.
실제로
설명이잖아요, 그게.
그렇죠.
예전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음.
2008년 때 삼성 특검할 때
음.
예.
특검에서 이건희 회장의 차명계좌 찾아줬잖아요, 막.
네.
근데 그 중에서 그 삼성 계열사 중에 고위 임원 하나가 내 이름으로 돼 있으니까 내 겁니다라고 이건희 회장 상대로 소송을 낸 적이 있어요. 그래서 회사가 발칵 뒤집힌 적이, 아, 졌죠 결국.
오, 그래서 찾아갔어요? 오, 그분이셨어요?
아, 졌죠. 예, 이 실수요자, 어?
오.
그러니까
눈치 없이 왜 그래? <laughs>
아니, 큰 돈이면 좀 움찔하거든요.
차명을 가지고 있는 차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그렇게 실수요자한테 치고 들어올 가능성이 있는 거라고요.
네.
근데 예?
이런 소문도 있었잖아요.
네.
한때 그 정주영 회장이 도곡동 땅이나 그 강남 땅을 다 이사들에게 차명으로 주고
예.
네.
나중에 다 받았다는 거예요. 유일하게 한 사람만 이거 내 땅인데 도곡동 땅.
예. 예.
그분 대단히 센 분이에요. 그래갖고 결국 정주영 회장한테 정주영 회장이 돈 땅 달라 그러니까 무슨 일?